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독서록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장장 6편에 걸쳐서 제가 독후감과 독서록 이야기 드렸는데요. 오늘 독서록 같은 경우는요, 이야기책. 어머님들이 아마 제일 많이 필요로 하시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원래 그 마지막에 조용필 나오잖아요. 너무 나이 드러났나요? BTS 나오잖아요. 그죠? 네, 마지막에 제일 좋은 내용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시간이 약간 길어도 조금 이해하시고 제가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강조드렸어요. 좀 아이들 독서록이나 독후감을 쓸 때는 그 사실을 바탕으로 한 글과 그리고 상상을 바탕으로 한 글을 좀 나눠서 해주셔라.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좀 사실을 바탕으로 한 넌픽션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독서록 쓰면 좋은지 단계에 맞춰서 이야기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오늘은 이야기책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오늘도 제가 단계에 맞춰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이 단계에 맞춰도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다양하게 좀 준비를 했어요. 아이들이 그냥 오늘 독서록 써야 되는데 뭐 쓰지? 하고 했을 때 딱 여기에서 그냥 펼쳐서 아, 이렇게 써야겠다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고요. 그 만든 거를 제가 이메일에 댓글에 <laughs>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내가 뭐 평론가라면 만약에 땡땡이 없다면, 만약에 땡땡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좀 간단하게 쓰는 방법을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재밌게 들어보시면 아이도 엄마도 편한 독서록 쓰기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 계속 강조드리는 거 하나 뭘까요? 독서록에 부담이 없어야 돼요. 독서록 재밌어, 쉬워. 그래야지 읽기가 쉽고 독서 습관이 잡힌다 그랬죠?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런 힌트를 좀 많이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독서록 술술 쓰기 기법 중에 이제는 독서록 쓰기 단계 이야기책 말씀드린데요. 자, 단계로 말씀드릴게요. 단계는 굳이 말하면 학년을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5단계로 제가 나누었는데요. 첫 번째는요, 뭐 해야 되냐면, 네, 제목, 지은이, 출판사만 적어도 된다. 독서록이잖아요. 독서를 한 걸 기억하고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느낀 점을 어떻게 써요. <laughs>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구름빵, 글, 그림, 데키나, 그리고 출판사는 빛, 그림, 네, 빛, 그림, 한솔교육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적어주시는 훈련을 해서 1단계를 좀 아이가 좀 수월하고 잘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2단계를 하면 된다. 2단계는 생각 한 줄 쓰기, 느낀 점. 생각 한 줄 또는 느낀 점 한 줄만 쓰면 돼요. 그죠? 느낀 점.
쓴다. 근데 느낀 점이나 생각 한 줄을 쓰는 게 아이들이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요, 감정에 대한 단어를 몰라요. 단어의 종류를 너무 작게 알고 있기 때문에, 적게 알고 있기 때문에 생각 한 줄이나 느낀 점 한 줄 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같이 보내드리죠. 이 감정사전. 감정사전에 보면 네, 이런 게 있어요. 나는 구름빵 책을 읽고 굉장히 평화로웠다. 나와 동생이 지붕에 앉아있는 걸 보니 뭐 평화로웠다. 여기까지 안 해주셔도 돼요. 아빠에게 빵을, 아빠가 지각할까봐 걱정이었는데 아빠가 구름빵을 날려서 회사에 지각 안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기분이 통쾌했다. 뭐 이렇게도 써주시면 좋고, 뭐 빵 냄새가 내 코에 나는 듯 고소했다. 뭐 이런 것도 써주셔도 돼요. 네, 그리고 빵을 먹고 하늘을 나는 장면이, 하늘을 나는 것이 굉장히 멋있었다. 뭐 이렇게도 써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 한 줄, 느낀 점 한 줄만 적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1학년에서 2학년 수준, 아니면 1학년에서 1학년 2학기에서 2학년 수준으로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3단계 볼게요. 3단계는 제가 똑같이 이야기 드려서, 주인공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책의 주인공은 네모다. 공은 주인공에 대해서 얘기하는 네모다. 네, 그리고 주인공이 뭐뭐 하는 장면이 땡땡 장면이 제일 재밌었다. 재미있었다. 제일 재미도 아니고 제일 땡땡했다. 여기는 느낌이죠. 요렇게만 적어주시면 돼요. 3단계. 이 책의 주인공은 나와 동생이다. 주인공이 하늘을 나는 장면이 제일 아슬아슬했다. 이 정도만 써주셔도 되게 좋은 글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여기서 하늘을 나는 장면이 가장 아슬아슬했다. 네, 뭐 아까 전기줄을 아슬아슬 비켜가는 장면이 제일 아슬아슬했다. 뭐 제일 무서웠다. 뭐 이렇게 써도 되겠죠. 제일 통쾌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책의 주인공은 누구다. 그래서 주인공이 장면이 어떠했다. 주인공, 장면, 느낌. 네. 여기랑 지금 위에 거랑 상통하죠. 그래서 이전에는 이 느낀 점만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3단계에서는 주인공이 어떤 장면이 어떠했다. 주인공이 누구인데 이렇게 해서 3단계를 쓴 거예요. 점점 이제는 커지는 느낌이 나시나요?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장면이 보죠. 이 책은 이 책은 어떠했다. 네, 이때 뭐냐면 느낌이랑 감정을 했다. 네, 느낌이랑 감정을 먼저 적어주시는 거예요. 느낌이랑 감정을 먼저 적어주시고, 왜냐하면, 왜? 이제는 요 정도 단계 가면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쓸 수 있는 나이거든요. 있는 독서 단계예요. 있는 쓰기 단계예요. 그러면 중심 문장을 쓰고 뒷받침 문장을 적게 해준다는 거예요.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 이 책은 느낌, 감정. 제가 요거 얘기 드렸죠? 네. 이 책은 굉장히 벅찼다. 왜냐하면 나와 동생이 하늘을 멋지게 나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왜냐하면 하고서는 이유를 같이 써주시면 된다. 그럼 이것이 바로 몇 단계다? 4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5단계 한번 볼게요. 5단계는 일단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이거의 장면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좀 가급적이면 길게 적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장면에 대해서 좀 적어주시고, 장면을 어떤 장면? 인상 깊은 장면. 그 장면을 그대로 필사하고 그 다음에 나의 느낌, 다짐, 바람을 써주면 완벽한 독서록이 된다는 거죠. 네. 장면을 써주고 그거에 대한 느낌, 다짐 또는 바람을 적어주는 거예요. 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45분이 지나고 부엌 가득 고소한 냄새가 피어올랐어요. 엄마는 살며시 오븐을 열었지요. 맛있게 익은 구름빵들이 두둥실 떠올랐어요. 자, 이런 장면에서 그대로 필사해 주셔도 돼요. 이런 장면에서 나는 굉장히 코가 먹고 싶고 맛있는 빵을 먹고 싶고 고소한 코에서 고소한 향이 나는 느낌을 받았다. 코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는 따뜻한 느낌이 들었다. 나도 엄마랑 바람 타짐. 나도 엄마랑 빵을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고 싶다. 완벽한 독서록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거를 잘 기억을 하셨다가, 자, 제목 첫 번째 단계는 제목, 지은이, 출판사 적어주시면 돼요. 이거 내가 숙달이 잘 됐어요. 그러면은 생각 한 줄이나 느낀 점 한 줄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주인공은 누구누구인데 어떠한 장면에서 나는 어떠한 느낌을 받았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는 중심 문장이랑 뒷받침 문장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중심 문장. 네 책은 느낌은 어떠어떠하다. 이 책은 어떠어떠한다. 왜냐하면 어떠어떠한 장면 때문이다. 왜냐하면 이유. 뒷받침하는 문장이거든요. 뭐뭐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다섯 번째는 장면. 나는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이거다. 그대로 필사해 주셔도 된다 그랬어요. 이건데 왜냐하면 이거는 어떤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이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다. 나도 이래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네. 이게 이제 5단계예요. 독서록의 5단계. 그래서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여기 지금 다 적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렇게 봐주시고 제가 다 재차 강조 드려요. 독서록이 어려운 이유, <laughs> 어울리면 그건 뭐냐면 감정에 대한 표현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걸 너무 어려워해요. 여기 다 느낌이랑 감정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거를 표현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안쓰러웠다 이런 말이에요. 어이가 없었다, 얼떨떨했다. 책을 읽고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누구랑 누구랑 싸우는 장면을 보고선 어이가 없었다. 왜냐하면 뭐뭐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감정사전을 조금 보시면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시간에 다 끝나려고 그러는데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양한 예시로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자, 별표 타파!